이게 또 어디가 받아? 얘 둘 다 안 뛰니까 줄 데가 없잖아.
이제 좀 하나 일로 와줘야 되는데
봐봐. 어.
여기 딱 사이드 벌려주면 공간이 나구나.
어, 또 벌리고. 그래.
이런 거 조심하고. 아, 이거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 막았어. <laughs> 아, 보민이 막았어. 아.
마지막 공격입니다.
와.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끝낼게요.
근데 영화가 있는 거 알아서 안 나왔는데 생각해보면 영화, 영화도 진행자인데 씨. 아이씨. 상재 혼자 진행하기 힘드니까 감독님이 나오라 그래서 나왔는데 아, 살 빼고 나오려고 너무 힘들어. 제대로 못 뛰겠어 이게. 그런가요? 아니, 어, 그게 아니라 살 빠졌을 때는 전에 우리 팀 맨날 찼거든요? 그때 무리도 안 왔어요. 막 매일 찼는데도. 근데 이제 살쪄서 그런 것 같아요. 와, 갔다 오면은 리셋됐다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그 파워플레이가
네, 파워플레이는 이제 별개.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그러니까 백패스는 우리 편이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잠시만요. 아우, 시끄러워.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약간 너무 소리가 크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아, 나이스.
공이 아웃.
그러니까
영재도 좀 볼을 좀 이렇게 좀 좌우로 틀어서 패스를 해. 가운데 있는데 그냥 주려니까 다 걸리잖아, 발에. 차 패스를 주기 전에 좀 볼을 얘랑 상대를 좀 띄워놓고 패스를 해.
아, 네, 알겠습니다.
보여주라고.
벌써 하고 오셨어요?
일 대 영이지?
네. 아, 이 대 영, 이 대 영. 아까 한 골, 아니, 삼 대 영일 것 같은데.
아, 진짜 뭐 참더라.
아우! 더럽게 안 들어가네. 집게를 넣어.
와, 나이스다.
나이스! 에헤이, 본인이 막아버렸어. 참나. 아유.
어.
Three minutes to go.
그러니까 그게 그 선제 조, 전제 조건이 너무 어려워요. 그게 되면은 그, 그 나쁘지 않아요. 대신에 체력이 전원이 다 좋아야 돼. 그걸 다 하려면, <laughs> 그렇게 뛰려면. 그게, 그게 문제야.
그리고 우- 광혁하고 준이 형이 공간이 생기면 발로 때려 그냥.
예. 그러니까 이게 상, 상대보다, 와, 점유율 축구가 아니, 근데 영화는 이제 그대로 그 전술을 고집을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나. 생기면 발로 때려.
그러니까 우리가 월등히 우세하면은 먹히는데, 우리가 열세면은 애초적으로 객관적으로 안 먹히는 전술이란 말이에요, 이게.
와우!
그게 문제예요. 안 풀리면 안 돼. 예, 그게 문제야. 예.
그거랑 상관없죠.
예.
우리만 고생하고 우리만 이렇게 열심히 이야기하고 막 이야기해도.
음. 나 아침에도 벌써 칠 킬로미터 뛰고 왔어. 오늘 안 나오는 줄 알고. 나 억지로 뛰고 있는데 뭐 이래라 저래라 막 이래 싸우고 지면 막 분위기 열받게 되고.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어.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압박 좋다. 와, 씨. 골대 이거 나 너무 나왔는데? 사형
몇 대 몇이야?
일 대 영이요. 상원이 형, 오, 손 아니야?
오.
이거 좋았다. 야, 얘네 이래갖고 대회 나가겠냐?
원래 강하게 커야죠. 아, 형 말하자마자
아니, 필드 뛸 생각 없어. 어차피. <laughs> 나 어차피 생각 없었어. 대... 초창기 때도 우리 대회 많이 나가는데 안 나갔어요. 촬영만 해주고 굳이 대회 욕심, 대회 욕심이 없어서. 대회 필드 뛸 거면 운동하고 나가야죠. 이렇게. 오, 나이스 명재. 오, 팔, 육이었나? 와, 나이스 문수. 팔, 육.
준영이 형.
좋다 성아. 좋다. 씨. 아이 됐다. 아 좀만 가져가지. 아.
나이스.
마무리해줘.
아, 형 앞쪽에 패스해야지.
좋았다 좋았다.
큰일 났네.
이 파절 뛸 때 주는 몇 킬로 뛰어?
네. 저 얼마 안 뛰어요. 이, 아니요, 이, 삼 킬로미터.
많이 뛰는데.
이거 정확해요, 이거 시계. 와. 어, 오늘 다들 살살, 살살.
육 킬로는 많이 뛰는데.
부상 조심해, 부상. 다치면 안 돼, 우리. 사람 없어. 또 골랐어. 많이 뛰지도 못하고.
지금 좀 많이 빠진 상태긴 한데.
응. 그러니까. 오 분도 못 뛸 것 같아.
삼 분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아무 도움이 안 돼.
압박도 같이 또 같이
그러니까, 예. 우선 체력이 안 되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 내, 내 뛰는 게. 예. 와, 좋았다. 머릿속으로 생각하던 게 안 되는구나 하고. 다치기만 하겠구나 해서 그 다음에 아예 안 나갔어요, 대회도. 어릴 때는 대회 나가는 거 좋아했는데. 와! 장군망군이네.
아 이거 된다 오히려?
아, 남이.
아, 이거 좋았는데. 됐다.
아!
와 형님.
한 번만 조커로.
아 오늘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아니 왜 거기 가는 거야?
와!
아, 어, 방금 제가 칠게.
네. 와!
어. 응. Thank you, thank you.
와! 들어갔나?
그런 것 같은데?
일 대일.
응.
주식님, 빌드업 그렇게 잘하시는데 뭘 필드를 안 뛰어요.
응? 못해요.
에이.
어, 와! 오늘 건